단어가 아니라 문장이었던 거임. <laughs> 뭐 하냐고요? 동네 남자애 여자애 다 치는 대로 꼬시고 있어요. 닭튀김. 너무 일찍 나오니까 애들이 없네. 저랑 안 닮았다고요? 당연하지. 얘는 외국인이잖아. 머리 색깔 봐봐. 아, 애들 언제 와. 이게 말 타니까 이동 속도가 빨라져가지고 애들하고 생활 패턴이 좀 틀어져 버렸네. 야, 초콜릿 줄게. 나랑 사귀자. 어때? 아직도야?
아, 다른 애들은 다 넘어오던데 쟤는 너무 빡빡한 거 아니야? 친구라고 선 그은 거야? <laughs> 다른 애들 어디 있을까? 저 말 이름 폰이냐고요? 아니요. 로치인데요. 아, 길 막으면 어떡하니. 내가 정했는데 왜? 야, 나랑 사귈래? 프레시랜드 안 받고 어디서 말한테 그런 이름 붙이고. <laughs> 남이 준 거잖아. 준 아저씨가 이미 시험을 다 통과한 거지. <laughs> 나랑 사귈래? 걱정되면 좀 피로싹 할인 좀 해줄래? 정가 받지 말고. 뭐야, 왜 뛰어서 도망가요? <laughs> 이상하다고? 왜? 사귀자고 물어보는 게 뭐 잘못됐어? 너 내 동료가 되라는 느낌이라고. <laughs> 사귈래 맞을래? <laughs> 네가 좋아하는 카레 해왔어. 사귈래? 아이 뭐야 여기 애들 왜 이렇게 뻗대? 얘는 어디 갔어 이거? 어디 가서 안 보이는 거야? 아니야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사귀었어. 사귄 애들 표시는 별도로 안 해주나? 얘네 둘은 또 어디가 있대? 필패. <laughs> 많이 사귀었어요. 지금 봐봐. 여기 꼬신 애들 하나, 둘, 셋, 넷, 다섯. 목 사귄 애를 세는 게 훨씬 빠를 정도라고. 아, 얘네들 어디 숨어있지? 아니, 그리고 얘네는 비닐하우스 있는데 왜 나는 비닐하우스 못 지어? 사김 당할까봐 잠수 탔다고? 야, 기다려. 니들 어디 있는지 조사하면 다 나오거든? 있어봐. 꺼무이키 기자. 주민 행동표. 카사딘이요? 카사딘이 누구야? 금요일날. 아, 지금이 3시 50분.
이 뭐라고 해놓은 거야? 이거 번역이 이상하게 돼 있는데? 됐어요. 뭐 급한 것도 아니고 얼굴 보일 때 하면 되지 뭐. 낚시나 해보자. 아니 이래도 6레벨인데도 놓친다고? 뭐지? 바로 올리는 게 아닌가? 뭐야? 참. 야, 기껏 허탕치고 낚는 게 장어야? 아니 뭐 다 허탕이야. 뭐야 이거. 아니 쓰레기만 낚이고 물고기가 안 낚이잖아. 뭐야 이거. 낚싯대 꾸졌나봐. 그리고 내 말은 어디 갔어? 나 말 타고 왔는데 말이 없어졌어. 여기 있었네. 장어로 만든 회 먹어봤냐고. 아, 이 시간이면 집에 있지 않을까? 안 열어줘. 밥집에 모여있지 않을까? 어, 여기 있다. 만났. 여기 있다. 야, 잠깐 멈춰봐.
나랑 사귈래? 뭐 지금은 그럴 마음이 없다고. 차였어. 급발진을 해봐라고요? 아니야, 그 전부터 계속 계란 먹이면서 뇌물공세 했었다고. 닭 몇 마리 이제 잡아도 되겠는데? 복실이도 잡아도 되지 않아, 이제? 그래, 복실이 가고 이제 만내비 다음 세대로 나왔잖아요? 그럼 복실이 잡자. 안 된다고. 왜? 다음 세대 나왔잖아. 이제 세대 교체할 때가 됐어요. <laughs> 진짜 인간 도살자 뭐냐고. 그래, 파카도 다음 세대 나왔으니까 이제 왕위를 넘겨줄 때가 됐어. 어, 인간 도살자 <laughs> 6개, 6V 나왔으니까 <laughs> 석시딩 유파카라고. 다음 세는 인간 학살자야. 이게 아침에 할 게 없으니까 시간대가 안 겹쳐요. 아, 잠깐만, 잠깐만. 야! 귤 바꾸가.
뭐 관심이 없다고? 남자애들이 왜 더 호감도가 더 빡빡하냐? 여자애들은 그냥 바로바로 받아주던데. 도살자, 학살자, 멸절자. <laughs> 아니 근데 닥터는 어딨어 닥터? 닥터는 초록색에 받아줬는데. 닥터는 로리콘이라고요? <laughs> 아이 이름을 타디스로 하죠. 몇 개째에서 받아주는 거지 그럼? 뭐 한 단계 더 올려보면 알겠지. 야, 쟤 허겁지겁 뛰어가는 거 봐. 로치 어딨어? 로치! 아니 이놈의 망아지가 불러도 안 오네. 얘가 아침 시간에 어디에 있나? 단어가 어? 여기 왔네. 계란 줄게 사귀자.
센 세제를 찾아보자. 뭐야, 이러고 끝이야? 기분 전환하자 할 걸 그랬나 보네. 여자애들은 호감도 표시가 없어갖고 어느 정도인지 감이 없네. 야! 야, 초콜릿 먹어. 1일 1고백. 고백으로 <laughs> 괴롭힌다고? 하루에 한 번씩 쫓아다니면서 막 고백으로 혼내주고 있는 거야. 도끼로 10번 찍으면 넘어오지 않을까? <laughs> 그래. 1일 1일 1고백 한다. 경찰 불러. <laughs> 왜 경찰 아저씨 나랑 친해. 도끼로 10번 찍으면 죽는다고. 고소당한다고? 아니, 내가 뭐라고 했어? 그냥 꽃만 보여준 거야.
내가 누구 서장이랑 그래 이 동네 순경이랑 나랑 아는 사이라고. 저게 스토커라고? 아니야. 그냥 동네 사람들끼리 인사하고 그러는 거지. 그래. 그러고 보니까 남캐 중에는 닥터만 성공했잖아. 근데 쟤 약간 좀 이상한 애잖아. 그래서 받아준 거 아니야? 이 얘기만 하고 선물 안 줬네. 이게 GTA야, 목장 이야기야. 어! 그거 두 개 섞인 거 알아. 그거 레데리 말하는 거지? <laughs> 사실 레데리였던 거임. PC 버전 이제 나올걸요? PC판은 넘사벽이지. 오늘이에요? 12월이야? 훌륭한 벤치마크 프로그램 아직 안 사고 없냐. 오늘은 너한테 9통의 편지가 도착했구나. <laughs> 야, 이거 다 초대하는 편지인가 보다. 누구네 집 가? 지금 호감도 높은 애들이 다 편지 보냈나 봐. 근데 한 명한테밖에 못 가나 본데? 6시에 잡화점. 6시에 포프리네. 다 집으로 밥 먹자고 부르네. 누구네 집 가?
사다리. 이것도 사다리야. 우리 집에서 파티를 하면 어떨까 해서. 뭐 이렇게 초대가 많아. 너무 많아. 아, 이놈의 인기하고는. 아, 누구네 집까지? 잠깐만요. 사다리. 핸드폰으로도 되나? 아, 이거 너무 많이, 많이 해서 너무 고민된다. 내일 매장 당하는 날이냐고? 하나, 둘, 셋, 넷, 다. 아홉 통이랬지? 하, 9명. 적는 것도 일이구만. 아이, 잘못 넣었어. 아, 누구 가지? 얘네 집 가자. 얘가 신캐잖아. 브랜든하고 제니퍼 요 두 명이 신캐거든요? 그러면 남캐 쪽으로 가자. 아니면 이날 이벤트를 본다고 하면은 이날을 따로 세이브 포인트를 만들어놔야 되지 않을까? 아, 이거 왜 집어?
이놈의 인기란. 또 불러올지 안 불러올지 모르겠지만 이런 분기점은 한 번씩 해볼 법하지. 요정들이 가축들 밥 주고 하는 걸로 나의 호감도가 올라가나? 그랬으면 좋겠는데. 저 말 거는 것도 이제 너무 귀찮아요. 특란만 챙겨.